안녕하십니까. 덕진도광 스님입니다. 이렇게 살면 행복해진다. 부처님은 왕사성에서 인간의 자식의 도리, 남편의 도리, 아내의 도리를 해야 하며 나의 남편을 세계에서 제일 좋은 남편으로 여겨 먼저 상대가 바라는 마음을 찾아 사랑과 자비로 보셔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본분을 다하고 모든 것에 감사할 때 행복은 소리 없이 찾아든다고 하셨습니다. 부모의 도리, 자식의 도리, 남편의 도리, 아내로서의 도리를 망각하고 헛된 꿈을 쫓으면 오히려 화를 자초하고 모든 것을 잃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사랑하지 않으면 행복해질 수 없다. 사랑받고 싶다고 생각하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하고 있다고 한 것, 그것만으로 이미 행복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살면 행복해진다. 모두 이렇게 살으십시오. 모두 성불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